백원좌 라디오라고 해서 제가 살아온 인생관에 대한 얘기를 드릴 겁니다. 돈보다 중요한 가치, 돈 외의 행복에 관해서 저의 관점을 공유 드릴 거예요. 요즘 사람들을 보면 돈에 쫓겨 그 외에 다른 소중한 가치를 못 느끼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돈으로 살 수 없는 부수적인 가치에 대한 마인드 세팅을 주로 다룰 겁니다. 비록 당신이 빈털터리일지라도, 당신이 이미 부자여도 도움이 반드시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2023년 4월 15일 가치가 100원이었던 동전 하나가 있습니다. 누군가는 이 돈을 푼돈으로 여겼고 누군가는 이 동전을 100억의 가치로 만들어가려 합니다. 시간이 흘러 이 챌린지가 성공했을 때 2023년 4월 15일에 100원은 100억짜리 기회비용이었음이 증명될 겁니다. 누군가가 100원을 푼돈으로 여기고 유튜브를 왜 하냐고 질타를 할 때 누군가는 아득바득 그 100원을 복리로 모아서 유튜브를 통해 대중에게 당당히 인정받으려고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당신의 시간이 가치 있었길 바랍니다. 백원좌였습니다.